꼭 우정 물류의 아주 무궁한 발전을 쳐다보시면서 백이십 살 이상 꼭 장수하십시오.
최선을 다해 헌신하고 봉사하는 그런 마음으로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개받은 예, 조영수라고 합니다. 저는 아주 묘하게 다 한국에서 회사를 경영해봤고요. 예, 중국에서 또 현대자동차 협력회사 법인장을 지내봤고요. 또 평양에서 평화자동차 예, 총사장으로 근무를 해봤고요. 그래서 한국, 중국, 북한에서 다 근무를 해본 아주 특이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이번에 이영대 대표하고의 만남에서 저는 다음 주에 연해주로 갑니다. 이 우정물류가 연해주를 모스크바를 넘어서 유럽으로 진출하는 그 우정물류의 유라시아 대륙의 길을 여는 법인을 제가 다음 주에 설립하러 출발합니다. 아마 제가 다녀오고 나면 아마 우정물류는 사이즈가 백 배 이상 커질 겁니다. 한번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종, 승, 이, 편. 즉, 파리를 따라가면 똥밭에 이르지만, 두 번째, 추, 추격할 때 추자입니다. 봉, 벌봉자죠. 그죠? 벌을 봉이라고 하죠. 한자로. 식, 먹을 식자, 밀, 꿀밀자. 즉, 벌을 쫓아가면 꿀통에 이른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제가 파리인가요? 벌인가요? 거보세요. 그럼 누굴 따라가야 돼요? 날 따라오면 되잖아요. 저와 같은 경험, 그 다음에 저 실력, 증권회사 출신, 이런 분을 모셔온 자, 내 능력, 내가 하다 보면 갖다 박았잖아요. 갖다가 이렇게.
이십삼 년이 향상된 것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동자산이 삼십일억까지 증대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산 총계는 삼십이억 삼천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부채가 매우 적습니다. 현재 저희 회사의 자본금은 십사억입니다. 지금까지 이익잉여금이 십오억입니다. 아직 처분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자본 총계는 이십구억 천사백입니다. 부채를 포함하면 삼십이억 삼천입니다. 두 번째 손익계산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저희가 이천십팔 년부터 지속적으로 성장하면서 이십이 년 대비 이십일 년은 이십이억이었습니다. 매출이.
이십이 년 이십오억, 이십삼 년 삼십억 약 오천입니다. 여기에서 저희의 원가, 운반비라는 것이 있습니다. 운반비와 지급수수료 비율이 지출에서 가장 큽니다. 그 다음 큰 것이 인건비인데 이십일억과 일억을 더하면 이십이억 오천 정도가 원가이고요. 이십이 년은 십억과 지급수수료가 육억 구천이죠. 이십삼 년보다 지급수수료가 이십이 년이 이렇게 더 많은 이유는 저희는 우체국 우정사업본부로부터 계산서를 받습니다. 우체국에서 카드로 받는 것을 회계상의 계정을 달리했기 때문에 숫자가 조금 다른 것뿐입니다. 결론은 운반비와 지급수수료를 합친 숫자를 보면 됩니다. 이십일억 사천과 일억, 그러면 이십이억 오천 정도 되고요. 이십이 년은 십억 육천과 육억 구천오백이니까 이것이 약 십팔억 정도 됩니다. 이 영업이익이 삼억 삼천이었습니다. 이럴 때 이십오억 매출에 삼억 삼천이었는데 삼십억 매출의 영업이익이 사억 천으로 늘었습니다. 당기순이익은 법인세 차감 전입니다만 현재 당기순이익은 사억 구백입니다. 이십이 년은 세후인데 삼억 천입니다. 그러면 세후와 세전을 합치면 사천 정도 됩니다. 그러면 삼억 오천 정도가 당기순이익이었고요. 삼억 사천사백, 지금은 사억 구백입니다. 약 얼마 정도 늘었습니까? 예, 당기순이익이 이십 퍼센트 이상 늘었습니다. 이십삼 년은 당기순이익을 합쳐서 십오억 천사백이 회사의 이익잉여금입니다. 이의 있으신 분 지금 이 자리에서 아니요, 이의 있습니다, 질문 있습니다 라고 발언하실 수 있습니다. 이의 없으신 줄 알고 이십삼 년 재무제표 손익 이익잉여금 계산서가 여러분께 성실하게 감사 보고까지 드린 것으로 이십삼 년 결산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박수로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